식구들 관빈이 지금 관빈이가 이제 기침을 좀 한다고 해서 이것이 그냥 자연 질병이든 어떻든 간에 하나님께서 이제 고쳐줄 걸 기대하고 이제 안수를 하고 있는데, 더러는 이제 기침도 육신의 질병이 있고요. 또 한 가지는 악한 영 때문에 기침할 수도 있어요. 일단 그걸 떠나서 제가 지금 안수를 하고 있는데 한 3년 됐죠. 제 오른손에 능력의 불이 임한 그게 이제 3년 됐는데, 처음부터 뭐 전혀 제 의지랑 상관없이 임한 불이기 때문에 참 신기했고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불이 임한 것이 제 뜻도 아니고 하나님의 전적인 뜻이라는 거예요. 그 이유가 뭐냐면요. 이제 그전에는 제가 이제 제 의미로 뭐 5분을 기도하건 1분을 기도하건 뭐 10분을 기도하건 제가 시작해서 제가 끝냈거든요. 그런데 이제 이 불이 임하고 나서는 제 뜻대로 기도를 멈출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이제 손바닥이 이제 어떤 알 수 없는 비밀한 방법으로 이제 뜨거워지면 그 뜨거움이 사라질 때까지 제가 손을 뗄 수가 없는 거예요. 계속 치료하시기 때문에 제가 손을 뗄 수 없는데, 바로 이제 그게 일반 기도와 이 성령의 능력이 임한 뒤에 차이점이에요. 일반 기도는 내가 손 얹어서 뭐 5분이고 10분이고 15분 뒤에 뗄 수 있지만 이 불이 임한 뒤로는 제 임의로 뗄 수 없고요. 성령께서 이 불의 열기를 식힐 때까지 제가 감히 뗄 수가 없거든요. 그런데 이제 어떤 사람들은 뭐 5분만 해도 이 불이 꺼져서 손을 뗀 적이 있고요. 한 분은 이제 기침을 너무 많이 해서 지금 돌이켜보면 이제 악한 영 역사 같은데 5분 정도 됐나요? 5분에서 10분 정도 됐을 때 성령의 불이 식어지면서 치료가 다 끝나는 것을 제가 알았는데 그 뒤로 기침이 멈추더라고요. 근데 지금 돌아보면 악한 영 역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아무튼 이 불이 임한 뒤로 대전의 한 청년은 정말 심각하게 와서 지금은 공무원이 됐고요. 이 불의 기도를 받고 나서 정말 이런 병 저런 병 치유된 병도 많고 또 영적으로 회복된 영혼도 많고 얼마나 감사한지, 정말 6년 동안 폭언과 글쎄요, 정말 집안에서 부모와의 갈등이 심각하고 사람과의 관계도 다 깨진 상태에서 저희 교회 와서 기도받고 또 말씀 안에서 회복돼서 6년 만에 6년 동안 휴학한 상태에서 제 기도와 또 말씀을 통해서 회복이 돼서 학교를 졸업한 아이도 있고 정말 많은 영혼들이 이 불의 능력 안에서 회복됐습니다. 아무튼 바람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 걸 모르는 것처럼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목회하고 내 마음대로 기도하지만 이 불이 임한 이후로 내 멋대로 기도하는 게 아니라 내 자유로 기도하는 게 아니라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그렇게 걸어왔는데요. 정말 순종하지 않으면 이 불의 역사도 감당하지 못할 것 같아요. 아무튼 우리 식구들 관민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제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 좁은 길 끝까지 같이 가기 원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가운데 또 여러 가지 질병으로 힘든 영혼들이 있을 텐데 제가 고치는 게 아니라 성령께서 하시기 때문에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한다 그러면은 아마 제 번호를 공개하지 못할 겁니다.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에. 그렇다고 모든 영혼들을 다 치료하시는 건 아닙니다. 하나님의 뜻 가운데 치료하시더라고요. 하나님의 뜻 가운데 회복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모든 걸 하나님께 내려놓고 치료하시든 치료하지 않든 하나님께 모든 걸 다 맡기고 기도받을 사람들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010-4728-0792입니다. 이 화면 메인 화면부터 끝까지도 이 번호가 뜰 텐데 아무튼 상담이 필요하거나 또는 신의 기도가 필요하거나 악한 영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은 010-4728-0792로 상담해 주시기 바라고 또 기도도 받기 원하며 또 한 가지 부탁은 여러분들이 꼭 예배 중심으로 살면서 성경을 늘 읽으며 저한테 기도받아야 성령께서도 여러분들을 치료하지 말씀도 읽지 않고 예배 중심으로 살자라면서 기도받으시면은 아무 소용 없습니다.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.